수열의 귀납적 정의입니다. 수열의 귀납적 정의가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앞에서 등차 수열, 등비 수열을 이런 식으로 정의를 했습니다. 첫 번째, 첫 항이 1이고 공차가 3이라고 했을 때 그때 일반항은 3n-2 이런 식으로 정의를 했죠. 첫 항을 주고 공차를 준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만약에 첫 항이 2였고 공비가 2였다. 그때 일반항 an은 2 곱하기 2의 n-1제곱, 그래서 2의 n제곱 이런 식으로 정의를 했었죠. 그런데 이제 수열의 귀납적 정의가 무엇이냐 하면 일단 첫 항을 줄 겁니다. 첫 항을 주고 이웃한 두 항들을 이 사이의 관계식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첫 항이 만약에 2였고 두 번째 항이 만약에 5였다. 근데 뒤에 조건을 주는 겁니다. an 플러스 1, 얘의 두 배는 an 플러스 an 플러스 2다. 이런 식으로 주면은 이게 등차 중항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얘가 등차 중항이죠. 등차 중항이라서 등차 수열이란 말이죠. 그래서 공차가 얼마라고 준 거다? 3이라고 준 거다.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할 수 있는 거죠. 위에 거랑 조금 다르죠. 자, 그래서 얘를 똑같은 조금 다르게 여기 6이라고 써볼게요. 그러면은 6이라고 하면은 공차가 4가 되겠죠. 그래서 첫 항이 2였고 두 번째 항이 6이었다고 했을 때 an 플러스 1, an 플러스 an 플러스 2라고 하면은 등차 수열이라고 했죠. 근데 만약에 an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은 an 곱하기 an 플러스 2였다라고 하면은 이건 뭡니까? 등비 수열인 거죠. 등비 수열, 등비 중항이니까 그래서 공비가 얼마인 거다? 3인 거다. 이렇게 되겠죠. 등차 수열이었으면은 an은 이렇게 되겠네요. 공차가 4였으니까 4n-2. 등비 수열이었으면은 an은 첫 항이 얼마입니까? 2였고 2 곱하기 3의 n-1제곱이다. 이렇게 정의하는 거를 우리가 수열을 귀납적으로 정의를 한다라고 합니다. 처음, 그리고 처음 몇 개의 항과 이웃한 항들의 관계식, 이거를 우리가 무엇이라고 하냐면은 점화식이라고 했습니다. 점화식. 이웃한 항들의 관계식으로 수열을 정의하는 방법을 수열을 귀납적 정의, 수열을 귀납적으로 정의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기억나시죠? 다 저번 시간에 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등차 수열의 귀납적 정의는 뭐였다? 이렇게 공차가 얼마 일정한지 이렇게 주는 거고, 얘가 등차 중항의 의미였죠. 이런 식으로 얘가 등차 수열이라는 뜻이고, 등비 수열은 이렇게 비가 일정하다 또는 이렇게 등비 중항을 주면은 등비 수열이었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쌤이 위에 이렇게 했듯이 이렇게 정의하는 거를 수열을 귀납적으로 정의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고 돼 있는데 이런 점화식들 있죠. 여기에서 뭐 거의 다 해봤을 거예요. 3번까지, 4번까지 뭐 거의 다 했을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예를 들면서 정리를 해보면 자, 첫 번째 an, an 플러스 1은 an 플러스 fn이었다. 요런 꼴을 이렇게 한 개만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 보면 an 플러스 1은 an 플러스 뭐 2n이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하나 하나 대입해 보는 겁니다. N이 1일 때 a2고 a1이 되겠고 2 곱하기 1이 되겠죠. N이 2면은 a3고 a2에다가 2 곱하기 2가 될 거고 계속 더하는 겁니다. N이 n까지 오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an이다. 그러면은 an-1이겠죠. n-1까지 오겠죠. 그리고 2 곱하기 n-1 뭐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요거 뭐 하라고 했습니까? 이 식들을 다 더해주라고 했죠. 그래서 얘들 둘이 사라지고 얘들 둘이 사라지고 얘들 둘이 사라지고 그래서 an이 남고 첫 항 그리고 뒤에 다 더하는 거죠. 2로 묶어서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뒤에 오는 게 k가 되겠죠. 요 일반항이 kn이기 때문에 이게 이런 수열의 일반항이었던 겁니다. 기억하시죠? 자, 그러면은 예제는 이제 뒤에 풀어볼 거예요. 그리고 우리 정석으로 하는 친구들은 요 앞부분 했기 때문에 그건 뛰어넘고 4번, 5번만 풀이를 할게요. 안 했던 부분만 풀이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 유형도 간단하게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꼴, 이제 곱으로 연결된 거죠. An 플러스 1, 얘는 an 곱하기 fn 꼴인데 an 플러스 1, an 곱하기 뭐 n분의 n 플러스 1이다. 뭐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하나하나 대입해 보는 겁니다. n이 1일 때 얘가 a2고 a1이고 1분의 2가 되겠죠. n이 2일 때 a2의 2분의 3이 되겠고 계속 대입해 본다가 있습니다. n-1까지 an은 an-1 곱하기 an-1분의 n 이렇게 되겠죠. 얘들은 다 뭐라고 했습니까? 곱하라고 했죠. 그래서 좌변은 이렇게 됩니다. A2, A3부터 해서 AN까지, 우변은 A1, A2부터 AN-1까지 될 거고 곱하기 1분의 2, 2분의 3부터 n-1분의 n 이렇게 되겠죠. 약분이 이렇게 다 돼버리고 n만 남을 겁니다. 그리고 2부터 다 날려버리고 2부터 다 약분이 되겠죠. AN은 첫 항 곱하기 n이었다. 이게 일반항이었다. 이렇게 구할 수 있었던 겁니다. 좀 더 자세한 예제들은 뒤에서 풀어보겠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예입니다. 요거는 뭐 이렇게 되겠죠. 예를 들어서 an 플러스 1은 an 플러스 pan 플러스 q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하라고 했죠. 요 an 값이랑 an 플러스 1 값이 같다라고 하고 그냥 x라고 두면 되겠죠. 이렇게 두고 뭘 찾으라? 이 값을 찾으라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an 플러스 1이 2분의 1 an 플러스 뭐 3이었다고 할게요. 그러면 얘를 x라고 두고 얘는 2분의 1x고 뒤에 플러스 3이니까 2분의 1x가 3이죠. 그래서 x가 6이었던 겁니다. 이 6을 찾아야 돼요. 이 6을 찾고 얘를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해주라고 했습니다. an 플러스 1, 이 6을 대입을 했을 때 0이 되게 만들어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거죠. 이런 수열은 다음 항이 되기 위해서는 2분의 1을 곱해주어라. 그러면 무슨 수열이 되겠습니까? 등비 수열이 되겠죠. 등비 수열이. 자, 그러면은 이제 첫 항을 줘야 되겠네요. 첫 항을 만약에 7이라고 할게요. 얘를 bn이라고 하고 그 다음 게 bn 플러스 1인 거죠. 그래서 bn 플러스 1은 bn에다가 곱하기 2분의 1을 한 거죠. 이렇게. 그래서 공비가 2분의 1인 겁니다. 그래서 b1이 어떻게 됩니까? 1이죠. 요 1 대입한 거. b1은 a1에서 6을 뺀 거니까 1입니다. 그래서 bn은 첫 항이 1이고 공비가 2분의 1인 이런 등비 수열이었는데 우리가 bn을 an-6이라고 뒀죠. 그러면은 더하기 6 해주면은 an이 나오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얘가 an이 되는 겁니다. 요거도 많이 풀어봤죠? 자, 뒤에 얘는 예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그 다음 번째는 이런 꼴이었습니다. 요 꼴 있죠? 얘는 얘들이 합이 0이었을 때만 이런 꼴로 변형을 시켜준 거예요. 자, 방금 3번 위에서는 이 알파라는 값을 찾았던 겁니다. 뭐 요런 식을 이용해도 괜찮긴 한데 쌤이 이제 가르쳐준 방법, 요 값이랑 요 값이랑 같다를 이용해 주세요. 그냥. 자, 네 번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번째 점화식 an 플러스 1 여기 3이고 만약에 마이너스 5라고 할까요? N 플러스 2 플러스 1 여기 플러스 2 an 플러스 an 다시 쓸게요.
3an 플러스 2 더하기 마이너스라고 할게요. 마이너스 5 an 플러스 1 플러스 2 an 뭐 이런 식으로 주어지면은 PQR 합이 0이 되겠죠. 그래서 요 세 개니까 세 개만 주는 겁니다. 3an 플러스 2 빼기 3an 플러스 1 빼기 2an 플러스 1 플러스 2an 얘는 0이다. 나머지 둘을 이항시키죠. 이렇게 3an 플러스 2 an 플러스 1이고 우변이 2로 묶어서 an 플러스 1 빼기 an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양변을 3으로 나누는 겁니다. 이런 수열을 우리가 bn이라고 하고 이런 수열을 bn 플러스 1이라고 하면은 이 다음 수열이 되기 위해서는, 다음 항이 되기 위해서는 3분의 1을 곱하는 등비 수열이 되겠죠. 그럼 얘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Bn을 구하면 되겠네요. bn은 B1은 A2-A1이겠죠. B2는 A3-A2겠죠. 쭉 가서 BN은 AN-AN-1이겠죠. 이렇게. 요거 AN 플러스 1이고 뭐 이렇게 되나? 자, 그러면은 요거 일반항 AN을 구하기 위해서는 요 n-1까지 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얘를 다 어떻게 합니까? 더하는 거죠. 그러면 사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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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 남고 A1 남고 얘는 시그마 1부터 n-1까지 BK가 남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은 우리는 AN은 이렇게 됩니다. 첫 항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BK가 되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됐습니까? 자, 그래서 뒤에서 이제 예제를 한번 풀어볼 거고, 다음 다섯 번째. 자, 이렇게 분수꼴로 돼 있으면은 역수를 취해줍니다. 그래서 an 플러스 1분의 1 약분하면은 한 번 더 쓸게요. P an 플러스 Q 이렇게 약분이 되겠죠. 그러면 R분의 P 더하기 R분의 Q 곱하기 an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럼 뭐가? 역수가 뭘 이룬다? 역수가 등차 수열이다. 그래서 조화 수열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등차 수열을 구해서 역수를 또 다시 취해주면 되겠죠. 됐죠? 요거는 뒤에 이제 예제 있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거 다 수업 시간에 한 번씩 다 이야기했던 겁니다. 그래서 뒤에 있는 예제를 풀어볼게요.